아, 이창섭이 나왔구나. 요즘 핫한 백종원 아저씨.
백종원도 나섰어요. 맞아요.
아, 방송 많이 나왔네요, 여기.
이게 그냥 함박이 아니라 함박을 돈까스처럼 튀긴 거예요.
야.
소스가 굉장히 특이해요, 진짜. 가봅시다. 참, 여기가 기사식당으로 유명해졌을 줄이야.
원장님, 여기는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예전에 사실 뭐 여기 많이 지나가고 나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택시 되게 많더라고.
네.
그때 모지에서 이제 검색해보고 하다가 보니까 뭐 좀 나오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옛날에 그 나 혼자 산다에도 나왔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있을걸?
아, 이창섭이 나왔구나.
맞았었어요. 백종원도 나섰어요.
요즘 핫한 백종원 아저씨.
맞아요. 그러니까.
아, 방송 많이 나왔네요, 여기.
두 명. 네. 이 참 이게 압박 대단하지. 정식 하나, 함박가스 하나 이렇게 주세요. 네.
<laughs> 쌈장 생각도 못했네.
뭐 매운 것도 있더라고. 잘 아무튼 해서.
매워요? 고추 너무 잘 드시는 거 아니에요?
안 매워요, 먹어봐요.
돈가스가 많이 비싸졌어요, 생각보다.
그렇네. 그러니까 연돈이 싸긴 싼 거야. 유명세에 비해서는.
연돈이 얼마였죠?
11,000원, 12,000원? 그랬던 것 같아요.
12,000원이요? 들어오다 보니까 1인은 합석해야 된다고 써있더라고요.
아, <laughs> 점심시간에.
네. 부킹도 시켜주고.
함박 쳐주세요.
와.
이게 그냥 함박이 아니라 함박을 돈까스처럼 튀긴 거예요.
아, 함박.
함박 카츠야. 보면 함박 가스. 그러니까 이게 나는 진짜 특이하다 생각해, 솔직히. 돈가스 2개, 생선가스 2개, 그 다음에 새우튀김. 이렇게 해서 정식.
아, 양.
소스가 굉장히 특이해요, 진짜. 이따 먹으면 되니까. 돈가스가 아니라 함박. 돈가스는 이렇게 얇은 좀 경양식 스타일.
아.
이게 진짜 함박 스테이크를 튀겼어. 그게 진짜 신기한 거야. 소스도 이게 좀 특이하고. 이걸 먹어봐, 내가 보기에. 뭘 어렵게. <laughs> 팍팍 먹어, 팍팍. 나도 팍팍 뽑혀서 먹을 거니까. <laughs> 되게 특이하죠?
네.
맛있지? <laughs> 이건 진짜 신세계더라고, 약간.
돈가스보다는 함박.
뭔지 알겠다, 이 말이에요.
네.
이거는 뭐, 맛있긴 한데, 그냥 뭐, 알던 맛 중에 좀 맛있는 느낌? 이건 아예 그냥 새롭게 맛있는 맛이야, 진짜. 이게 아침에서 와서 그런지 좀 맛있다. 진짜로.
아, 기름이 새 거라서 그런가?
이게 그 느낌인데? 이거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기름진 음식, 튀김 음식 먹을 때는 어떤 와인이 좋아요?
그때 샀던 거 중에 쇼비뇽 블랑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뉴질랜드 소비뇽 블랑이 굉장히 좋고. 내 지인들도 다 근데 이것만 봐. 애기 때문에 안 보고 <laughs> 홍반장만 봐. <laughs> 아, 잘 먹었다.
이거 드라마 무빙 보셨어요? 학생 왕돈가스 먹어.
배불러.
네.
양 진짜 많죠?
엄청 많아요.
양이 진짜.
야, 고추가 있는 게 제일 신기하네.
저게 딱 깔끔하게 좀 정리 중에 있어가지고.
조금 이따 드시죠.
응? 가서 합시다.